혹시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거뭇해지는 검버섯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야기는 피부과에서 잘 다루지 않는, 하지만 정말 중요한 비밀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버섯이 한번 생기면 평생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저는 반백년 넘게 피부를 다루면서 집에서도 쉽게 검버섯을 예방하고 옅어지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수천 번 확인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로서 71세까지 현역에서 환자들을 진료하며 반백년 넘게 피부관리의 노하우를 쌓아왔고 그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는 95세까지 검버섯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검버섯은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죠. 혹시 집에 있는 레몬, 꿀, 바나나 껍질로도 수십만 원짜리 치료보다 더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걸 믿으시겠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10가지 습관만 실천하셔도 피부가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70세의 나이를 떠올릴 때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움직이지 못하는 할아버지, 하루 종일 TV만 보는 할머니를 상상하시나요? 하지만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까지 환자들을 진료하는 피부과 전문의입니다. 진료를 시작한 이후로 매일 저녁, 저는 바나나 껍질로 얼굴을 문지릅니다. 어떤 분들은 웃으시겠지만 이 단순한 습관 하나로 저와 제 가족은 검버섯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제 손등과 얼굴에도 나이 들면서 생기는 갈색 얼룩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이 비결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지혜를 나누는 인생 밥상 같은 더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검버섯 때문에 속상한 적 있지 않나요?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나 손등에 생긴 갈색 얼룩, 그게 점점 커지면 정말 신경 쓰이죠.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의대 시절 햇볕 아래서 공부하고 주말마다 산을 오르며 활기차게 지내던 그때 검버섯이 나에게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나이 40을 넘기면서 내 얼굴과 손 등 목에 작은 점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작은 점 하나였고 별 신경을 안 썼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들이 점점 커지고 색이 더 짙어지더라고요. 마치 커피를 쏟은 듯 얼룩이 퍼지는 느낌이었어요. 한 번은 진료실에서 한 환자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요즘 얼굴이 좀 피곤해 보이세요? 은퇴하시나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제가 피부과 의사인데 제 피부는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자괴감이 들었죠. 그렇게 몇 번 레이저 치료도 해봤지만 한두 달 후면 또다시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아무리 해도 소용없겠구나 싶었어요. 여러분도 거울을 볼 때마다 나이가 드는 것이 느껴지시죠? 특히 얼굴이나 손 등에 생긴 갈색 얼룩들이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죠. 그럴 때마다 정말 속상했어요. 어떤 환자분은 그 얼룩 때문에 10살은 더 늙어 보인다고 하셨고, 또 다른 분은 손을 보일 때마다 나이가 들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검버섯은 단순히 피부 문제가 아니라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요. 그러던 중 89세 이상곡 할머니의 사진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 할머니의 얼굴엔 갈색 반점이 거의 없었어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물어봤죠. 할머니, 어떻게 그렇게 피부가 깨끗하세요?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매일 아침 바나나 껍질로 얼굴을 문지르고 녹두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해왔어요. 그 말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천만 원을 들여 배운 의학적 지식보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가 알려주신 대로 바나나 껍질 마사지와 녹두팩을 꾸준히 해봤어요. 처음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었지만 결과는 확실했어요. 3개월 만에 눈에 띄게 개선됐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환자들에게도 추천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다른 의사들은 민간요법이라고 비웃었지만 저는 그 효과를 직접 경험했기에 확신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실제로 사용해본 검버섯을 개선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들만 소개할 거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제 경험상 실천만 하면 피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혜만찬 채널에 처음 오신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들을 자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직접 경험한 효과적인 해결법과 50년 피부과 의사로서의 노하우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레몬팩입니다. 레몬팩, 생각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부를 밝게 해주고 색소 침착도 줄여줘요. 구연산 성분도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는데 큰 도움이 되죠. 제가 만나본 김미영 씨는 30년 넘게 검버섯으로 고생했었어요. 그런데 이 레몬팩을 일주일에 두 번만 사용했을 뿐인데 3개월 뒤 얼굴이 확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환해진 건 처음이에요. 이제 화장 없이 외출해도 되겠어요? 라고 기뻐하셨어요. 제가 어떻게 해봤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레몬즙 한 큰술, 꿀 한 큰술, 밀가루를 조금 넣고 섞어서 얼굴에 바르고 15분 후에 씻어내면 돼요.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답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레몬팩을 하고 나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는 거예요. 비타민C가 햇볕에 노출되면 오히려 색소가 더 진해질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는 녹두팩이에요. 녹두는 피부에 진정 효과가 정말 좋고 색소를 줄이는데도 훌륭한 성분이에요. 특히 사포닌 성분이 항염작용을 해줘서 피부 자극을 줄여주고 검버섯이 생긴 자리에 새로운 세포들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 어머니도 20대부터 녹두팩을 하셨는데 95세가 되신 지금도 검버섯 없이 피부가 정말 맑고 깨끗하세요.
어머니와 같은 나이대 분들은 보통 검버섯으로 고생하시는데 어머니는 피부가 항상 빛나요. 녹두팩 만드는 것도 정말 간단해요. 녹두가루 3스푼, 우유 2스푼, 꿀 1스푼을 섞어서 얼굴에 바르고 20분 정도 기다리세요. 그런 다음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고운 녹두가루를 사용하는 거예요. 고운 가루일수록 피부에 잘 흡수돼서 효과가 더 좋아요. 피부가 민감하다면 처음에는 녹두 양을 조금 줄이고 꿀을 좀 더 넣어서 사용해 보세요. 세 번째는 바나나 껍질 마사지예요. 바나나 껍질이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는 걸 아셨나요? 껍질 안에 있는 비타민C와 살리실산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색소를 줄여주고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요. 게다가 루틴 성분이 피부 탄력을 높여줘서 피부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효과도 있답니다. 72세 이수영 어머니는 매일 바나나 껍질로 얼굴을 문질러 주셨어요. 3개월 후 검버섯이 눈에 띄게 옅어졌다고 하셨어요. 이 어머니는 특별히 피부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바나나 껍질을 꾸준히 사용하니 피부가 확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사용법은 간단해요. 바나나 껍질의 흰 부분을 검버섯 부위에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3분에서 5분만 해주시면 충분해요. 그런 후 15분 정도 두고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돼요. 단 한 번 사용한 껍질은 재사용하지 마세요. 매번 새 껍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민감한 피부는 팔 안쪽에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네 번째는 당근 섭취예요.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 피부 건강을 돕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좋아요. 또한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변환돼서 색소 침착을 예방하고 이미 생긴 검버섯도 점차 옅어지게 도와줍니다. 저희 아내는 20년 넘게 매일 당근 주스를 마셨어요. 덕분에 75세인 지금도 새로 생기는 검버섯이 없었고 기존의 검버섯도 많이 옅어졌죠. 아내는 처음에 검버섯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당근 주스를 꾸준히 마시고 나서는 피부가 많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당근 주스 만들기는 간단해요. 당근 하나를 그냥 생으로 먹거나 사과와 함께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세요.
여기에 오렌지나 레몬을 추가하면 비타민C도 더 보충할 수 있어서 피부 건강에 더 좋습니다. 또 당근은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예를 들어 당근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넣어서 먹으면 효과가 더 좋답니다. 다섯 번째는 시금치 섭취예요. 시금치는 비타민과 엽록소가 풍부해서 피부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엽록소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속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고 건강한 피부로 되돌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시금치에 들어있는 비타민 A와 C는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돕기 때문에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제가 진료한 68세 최현정 씨는 매일 시금치를 생으로 먹거나 살짝 데쳐서 섭취했어요. 3개월 후 손등에 생긴 검버섯이 많이 옅어졌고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손을 보여주실 수 있게 되었죠. 시금치 섭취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금치를 생으로 먹거나 30초 정도 살짝 데친 후 올리브유와 함께 드세요. 하루 100g 정도 일주일에 3번 이상 섭취하면 좋아요. 시금치는 너무 오래 데치지 말고 30초 정도만 데치는 게 중요해요. 여섯 번째 방법은 바로 호두와 요거트 섭취입니다. 호두는 피부에 정말 좋은 성분들이 가득해요. 특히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피부에 큰 도움이 되죠. 오메가3은 피부 염증을 줄여주고 피부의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주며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사실 제가 진료한 환자 중 하나인 정현주 씨는 매일 아침 호두를 챙겨 먹었어요. 2달 정도 지나고 나서 피부톤이 눈에 띄게 밝아지고 검버섯도 많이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호두를 챙겨 먹고 나서 피부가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이제는 호두가 제 일상이 됐어요. 라고 기뻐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호두는 하루 한 줌 정도를 섭취하는 게 적당해요. 아침에 그냥 그대로 먹거나 요거트에 호두를 섞어 먹으면 좋습니다. 요거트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피부 건강에도 좋고 호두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답니다. 중요한 점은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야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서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하지만 호두는 칼로리가 꽤 높은 편이니 하루에 30g 정도만 드세요. 호두 알레르기가 있다면 아몬드나 해바라기 씨로 대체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 방법은 올리브 오일 보습이에요. 여러분, 세안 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고 계신가요? 피부에 충분한 보습을 주는 게 검버섯 개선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그야말로 피부에 큰 도움을 주는 보습제예요. 올리브 오일에 들어있는 스쿠알렌과 비타민 E는 피부를 깊숙이 보습하면서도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주어요. 저희 어머니도 지금까지 95세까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시면서 꾸준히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 오셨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세안 후 3분 이내에 올리브 오일을 발라야 한다고 강조하시죠. 그 3분이 매우 중요해요. 만약 세안 후 바로 보습제를 바르지 않으면 피부가 당겨서 수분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요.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세안 후 물기가 조금 남아있을 때 올리브 오일 2방울 정도를 손에 덜어서 얼굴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특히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는 꼼꼼히 발라주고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서 수분을 잠궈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피부 건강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어요. 여덟 번째 비법은 바세린 꿀팩입니다. 바세린과 꿀의 조합은 정말 피부에 좋은 효과를 주는 비법이에요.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주고 꿀은 자연스럽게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며 항균 작용까지 해줍니다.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제가 기억하는 87세 김영희 어머니는 20년 넘게 지속된 검버섯이 한 달 만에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끈적거리게 느껴져서 불편하셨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진 걸 느끼시고 꾸준히 하게 되셨다고 하셨죠.
바세린과 꿀을 1대 1의 같은 비율로 섞어서 저녁에 세안 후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바르면 돼요. 만약 꿀의 끈적임이 불편하시면 비율을 조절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발라준 후에는 수건을 베개에 깔고 자면 꿀이 베개에 묻지 않아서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온수로 씻어내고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아홉 번째 방법은 자외선 차단이에요. 자외선은 검버섯의 주요 원인 중 하나랍니다. UVA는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하여 색소를 유발하고 UVB는 피부 표면을 손상시켜 피부에 스트레스를 주는 원인인데요. 이렇게 자외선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차단하는 것이 검버섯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95세까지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셨어요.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집에 있든 밖에 있든 얼굴과 손 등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습관을 지켰죠. 그 덕분에 어머니는 또래보다 10살은 더 젊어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고 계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세안 후 보습제를 바르고 비타민C 세럼을 발라준 뒤 자외선 차단제를 덧발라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화학적 차단제와 물리적 차단제가 있는데 민감한 피부는 자극이 적은 물리적 차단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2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게 좋고 적어도 오전과 오후 한 번씩 덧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법은 손 운동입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 피부 건강을 챙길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손 운동은 단순히 손을 움직이는 것만이 아니라 손끝에서 시작하는 작은 운동이 뇌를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피부톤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말초신경을 자극해서 영양 공급도 원활히 해주고 노폐물 배출도 돕죠. 86세 김성희님은 매일 아침 5분씩 손 운동을 하셨는데 한 달 만에 손등에 있던 검버섯이 확 옅어졌어요. 손 운동을 시작한 뒤 손 피부가 부드러워졌고 이제는 자신 있게 손을 보여줄 수 있어요. 라고 하셨죠. 손 운동은 정말 간단합니다. 손가락을 맞대고 10초씩 눌러주고 손바닥을 마주대고 30초간 비벼주세요.
손가락을 깍지 끼고 손목을 크게 돌리는 것도 좋아요. 하루에 5분만 투자하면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손 운동 후에는 보습제를 꼭 발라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진 상태에서 보습제를 바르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니까요. 특히 손등은 피부가 얇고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부위라서 조금 더 신경 써서 관리해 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10가지 검버섯 개선 방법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레몬 꿀팩, 두 번째는 녹두팩, 세 번째는 바나나 껍질 마사지, 네 번째는 당근 섭취, 다섯 번째는 시금치 섭취, 여섯 번째는 호두 섭취, 일곱 번째는 올리브 오일 보습, 여덟 번째는 바세린 꿀팩, 아홉 번째는 자외선 차단, 마지막으로 10번째는 손운동이에요. 여러분, 요즘은 비싼 레이저나 고급 화장품을 쓰지 않아도 간단한 습관으로 피부가 달라질 수 있는 시대예요. 사실 저는 50년 동안 피부를 다루면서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항상 강조해 왔습니다. 검버섯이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듯 하루 만에 사라지지도 않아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 중 하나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한 달 뒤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제 환자들 중에서도 정말 눈에 띄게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분들은 한 가지 방법을 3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한 분들이었어요. 여러 가지를 하려는 것보다 하나에 집중해 꾸준히 실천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자, 이제 여러분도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나나 껍질로 얼굴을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그리고 세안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해도 피부가 달라질 거예요. 매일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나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긍정적인 마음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 정말 큽니다. 스트레스가 피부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거 다들 잘 아시죠?
그만큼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점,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제가 71세인데도 여전히 환자들을 보고 강의를 하고 연구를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이 제 삶에 변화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지혜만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피부 건강과 행복을 항상 응원합니다.